십일월 구일 목요일 투데이즈 핫뉴스 지금 시작합니다. 수십억 원대 사기 혐의로 구속된 전청조 씨와 공범 의혹을 받고 있는 전 펜싱 국가대표 남현희 씨가 이틀 만에 재소환돼 열세 시간에 걸친 조사를 받았습니다. 일 차 조사 때 취재진의 질문에 아무런 답도 하지 않았던 남현희 씨, 이 차 조사 때 역시 묵묵부답으로 일관했죠. 경찰은 이번 조사에서 남현희 씨와 전청조 씨 그리고 이들을 사기 혐의로 고소한 펜싱 아카데미 학부모까지 삼자 대면을 진행했는데요. 전청조 씨와 학부모는 남현희 씨도 공범이라는 취지의 진술을 했지만 남현희 씨는 이를 강력하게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남현희 씨는 이 차 경찰 조사를 앞두고 에스엔에스에 장문의 게시물 여러 개를 올려 억울한 심경을 드러냈죠. 이름 빼고 모든 게 거짓이었던 전청조에게 속았다는 것이었습니다. 이어 마흔 살이 넘은 사람이 이걸 모를 수 없었다고들 하지만 정말 몰랐다라며 재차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는데요. 사실상 수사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가운데 경찰은 남현희 씨의 주장이 사실인지 판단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고 전청조 씨를 검찰에 넘긴 뒤에도 남현희 씨에 대한 수사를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. 소속 가수의 마약 혐의를 무마하고자 제보자를 협박한 혐의에 대해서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던 양현석 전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이 심에서 징역 육 개월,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검찰이 항소하며 추가한 면담 강요죄가 유죄로 판단돼 판결이 뒤집힌 겁니다. 재판부는 양 전 대표가 연예계에 상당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지위를 이용해 피해자에게 진술 번복을 요구했고 이로 인해 실제로 수사가 무마되면서 적지 않은 이익을 취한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. 약 삼 년 동안이나 이어져온 보복 협박 꼬리표를 떼지 못한 양현석 씨. 그가 판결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. 연예뉴스의 자존심, 독특한 연예뉴스. 오늘은 아내를 위한 곡으로 컴백한 태진아 씨의 솔직한 이야기와 이동욱, 임수정 씨 주연의 영화 싱글인 서울 비하인드 스토리로 함께합니다. 바로 확인해 보시죠.